종이 한 장 뜰 때마다 꼭 시험 보는 기분.
이거 할 때마다 이게 느낌이 이상하단 말이야.
어깨 너머 배운 대로 해보는데
살짝 잡고.
아, 여기가.
아, 아 옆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네. 떠야지 이거를.
네.
이래가지고 이걸 이래가지고 이렇게 떠, 떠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가면 이게 다 까지지.
아, 밀지 말고 이렇게.
그럼 떠야지. 이렇게 이, 이, 이렇게 떠야지 이렇게. 이걸 이래서 이렇게 밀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렇게 밀면 안 돼.
그러면
밀잖아. 옆으로 또 하잖아. 왜, 왜 옆으로 자꾸 가?
옆.
이, 이렇게 해서 옆으로 간단 말이야. 네가 이렇게 할 때 그냥 그냥 이렇게 뜨란 말이야.
아, 이렇게요?
그냥 그냥. 봐봐. 내가 이거 줘 봐봐.
아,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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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거는 같은데.
높디 높은 사십 년 한지 장인 눈에 사위의 솜씨가 눈에 찰 리가 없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한지를 배운 지 사 년, 갈 길이 멀어 보인다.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저 이게 뜨면서 그래 이렇게 가잖아 그냥. 이렇게 뜨면서 이렇게 가고. 어?
아, 근데 말, 말, 예, 말씀은 알겠는데.
아니 마, 말만 알지 뭐 뭐 저 제대로 해야지 이 사람은 참. 해봐.
안무를 줄 때랑 똑같네. 안무를 옆에서 준다고 생각.
모기 소리만 해진 목소리. 장인어른 앞에만 서면 사위는 왜 작아지는가.
아, 이게 앞으로 오면 안 되는데.
대나무 발을 앞으로 옆으로 흔들며 균일한 힘으로 물을 흘려보내야 하는데 막상 해보니 쉽지 않다.
되는데 허리가 너무 아프네. 와, 좋아. 아버님 이제 들어올리라 그랬잖아요.
그래, 어, 어.
그게 아,
그래. 그대로 그대로 들어올리라고.
한지 공장 안방 마님은 물소리만 들어도 안다.
물소리도 너무 투박하다.
처음인데 뭐 그렇지 뭐 뭐 몇 번 해봤어 뭐.
아니야, 그리고 너무 바쁘다. 저, 저.
그래도 지금까지 중에 제일 잘 됐다. <laughs>
요새 사람들한테 너무 뭐 어마 너무 엄하면 도망갈까봐 내가 겁이 나요.
하하, 그건 아닌데.
어디.
아이, 난 뭘 일을 하든 뭘 하든 똑바로 해라 그래 저는 항상.
가르칠 때는 절대 안 봐줘요. 싫은 소리도 막 하고. 그리고 쟤나 되니까 당신 비율을 맞추는 거야.
<laughs>
냉정하게 생각하면은 그렇지.
참, 아 내가 뭘 뭐라 그랬는데 그래 이 사람은 참나 원.
어? 당신은 같은 말을 해도 아주 진짜 눈물이 쏙 나게 더럽게 치사하게 해야.
아 또 그렇게 하잖아. 네가 그거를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는데 종이 뜰 땐 여지없다.
이렇게 뜨란 말이야. 솔직히 이러지 말고.
한 귀로 걸러 듣고
근데 그 또 한, 한 그럼.
빨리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망친 종이는 도로 물에 푼다.
어머님! 셀프 칭찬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제 칭찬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근데 뭐 칭찬은 제가 하면 되니까 스스로. 아, 저는 항상 저와 싸웁니다. 제, 제 과, 제가 예전에 했던 것보다 잘 뜨면 저는 만족합니다. <laughs> 아버님이 막 뭐라고 해도 <laughs> 제가 이전에 떴던 것보다 잘 떴으면 만족합니다.
처가살이를 하며 장인어른에게 일을 배운다는 게 보통 다짐으로 될 일인가? 두 아이의 아빠에게 포기란 없다.